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려진 유명한 다니엘의 꿈 해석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한 지 2년이 되었는데 어느 날 꿈을 꾸게 됩니다. 꿈을 꾸게 되는데 마음에 늘 찜찜한 마음이 있더니 자꾸 불안감이 엄습에 오게 되어집니다. 그 당시에는 통치자들 가운데 또 암살이 되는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무슨 일이든지 명확하지가 않으면 불안한 마음이 엄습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혜자들을 다 부르고 박사와 술사들을 불러가지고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려주고 그 꿈을 해석해 달라 이렇게 하니까 지혜자들이 다 황당해합니다. 아니, 꿈을 알려주시면 우리들이 해석은 우리가 누구든지 우리가 꼭 할 수가 있습니다. 꿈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이 막무가내로 너희들이 녹을 먹고 있는 것이 이런 일을 위한 것이 아니냐, 꿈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해석을 해달라 이렇게 하니까 이 지혜자들과 박사들이 이런 일은 어떤 역사에도 일어나지 아니했고 또 어떤 왕도 이런 것을 부탁할 사람이 없고 그리고 육체를 가지지 아니한 신과 같은 이런 존재 외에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니까 왕이 더욱더 진노하고 분통을 터뜨리면서 이 모든 지혜자들과 박사와 술사들을 다 죽여버리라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다니엘까지 포함해서 다 죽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아리옥이 와서 다니엘을 잡아가려고 하는데 다니엘이 잠깐만 계십시오.
내가 말미를 주시면 왕에게 직접 찾아가서 말미를 주시면 내가 이 꿈을 알아내고 해석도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기도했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이 큰 감동을 받고 너가 섬기는 하나님이 진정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48절에 보니까 온 지방의 총리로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바벨론 전 지역에 모든 지방을 다 다스리게 되니까 총리가 되어졌는데, 그때 이 다니엘의 나이가 포로로 잡혀온 것이 15세에서 17세 사이였고, 이제 자기가 훈련받은 지 3년 마지막쯤 되었으니까 이제 아마 18세에서 아마 20세 사이 이런 젊은 나이인데 온 고을에 온 지방의 총리가 되어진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각 지방의 이제 도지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떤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높이 쓰시고 사용하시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이 본문에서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고 또 어떤 교회를 사용하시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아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믿음의 예스맨이 되고 no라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많은 지혜자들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왕이 고쳐달라, 알려달라고 하니까 이런 일은 절대로 없었던 일입니다. 10절 이하에 보면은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지금까지 어떤 통치자들도 이런 이상한 질문을, 황당한 질문을 요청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11절에 보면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이런 일들을 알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전부 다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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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신자가 아니니까 그런 믿음을 요구할 수는 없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 가운데서는 이 지혜자들이 지금 왕한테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아니죠. 왕이 지금 굉장히 심령적으로 불안해 있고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으면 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면은 좀 말미를 주시면 저희들이 조금 생각해 보면 아마 무슨 생각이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좀 완화하는 말을 해야 되는데 어떤 왕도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건 부당한 요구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본문에 보면 왕이 진노하고 분통을 터뜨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지혜 없는 말을 한 것이지요. 믿음의 말을 우리가 불신자라 할지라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말, 또 긍정의 말을 하는 사람을 사용하시고 함께 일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서에 보면 사마리아가 아람 군대에 가지고 다 포위가 되어진 데가 한 3개월, 4개월 지나니까 안에 그 성 안에는 기근이 넘쳐나가지고 사람도 잡아먹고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왕이 장관을 보내가지고 엘리사야, 이 문제를 해결하라. 너가 섬기는 하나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니냐라고 하니까 장관이 가서 보니까 엘리사가 내일 이맘때에 고운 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 될 것이고 밀가루 두 마리 한 세겔 될 것이다. 뭐 쉽게 이야기하면 50만 원 하던 밀가루 한 포대가 내일 5천 원 할 것이다. 또 밀가루 두 포대가 50만 원 하던 게 지금 내일 5천 원 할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절대 안 일어납니다 하고 하니까 엘리사가 너가 보기는 보지만 너가 그것을 누리지는 못하리라 이렇게 하고 정말 문둥병 거지자들이 찾아가고 하나님께서 천군과 또 천마병의 소리를 막 내게 하니까 아람 군대가 혼비박산하게 도망가게 하고 다 탈취물을 가지고 들어오는 중에 이 장관은 문에 지키다가 거기서 깔려 죽고 자기가 보지 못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기 때문에 약속하시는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우리가 꼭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가랴도 자기 아들을 이제 노년에 갖게 될 것이다 라고 하니까 내가 나이가 들었고 엘리사벳도 나이가 들었는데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믿음의 불신앙의 말을 하게 되니까 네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불신앙의 말을 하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데 마리아에게는 네가 곧 잉태하고 그리스도를 낳게 될 것이다 라고 하니까 내가 주의 종이오니 하나님의 뜻이 이 계집종에게 이루어질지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다니엘은 왕에게 가서 구하기를 만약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니엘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주시리라고 하는 그런 확신은 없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자기가 일어난 적도 없고 자기가 꿈을 해석하고 환상을 보는 일은 있지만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가지고 꿈을 자기가 밝혀내고 이런 일은 자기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일이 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그리고 나서 친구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우리도 상황을 보면서 상황이 열리지 아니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든지 가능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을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사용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12명의 정탐꾼이 들어갔다. 10명은 다 우리가 메뚜기와 같이 아무도 우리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지요. 우리가 다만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 될 것이고 저들의 지도자는 떠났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으리라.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사람을 사용해서 그 믿음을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키시고 변화를 일으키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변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가 믿음의 선언을 자꾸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을 바라보면서 좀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가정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 가정이 일어날 수 있다. 믿음의 고백을 자꾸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딸이 막 이렇게 좀 부족한 일을 하면 저래 가져 시집 가겠나, 이게 마음속으로 생각이 들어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해 준 사람이 반드시 있게 될 것이다. 네가 앞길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자녀가 또 아들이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도 네가 앞으로 해가지고 밥 벌어먹고 살겠나, 이런 마음이 들어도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면 너에게 형통한 길이 열리리라 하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자꾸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고백을 또 믿음의 예언을 우리가 계속해서 할 때 환경이 바뀌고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도 날마다 이런 축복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손을 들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교회를 향해서 형통의 또 축복의 예언을 우리가 계속해서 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현실이 되어질 줄로 믿는 것입니다. 둘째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되어야 이런 위기 속에서 극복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13절에 보니까 왕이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을 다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이려고 그 군사들이 찾아왔더라. 이런 상황이 되었으니까 지금 죽음이 바로 눈앞에 있는 상황인데 이 다니엘은 굉장히 오히려 담대합니다. 그 시위대장 아리옥에게 오히려 자기가 질문하기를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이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자기가 지금 죽을 상황이 되어져 있는데 오히려 왕을 바라보면서 왕이 왜 그렇게 어리석은 선언을 했느냐라고 오히려 꾸짖는 듯한 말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또 아리옥은 그 사정에 대해서 다 자기가 지금 죽이러 온 상황인데 다니엘에게 오히려 보고를 하고 있는 이런 다니엘이 오히려 죽음 상황 속에서도 권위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한 것입니까? 그것은 다니엘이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니엘이 생각하기에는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는 사람이 아니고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살리신다 하면 사는 것이고 하나님이 죽이신다 하면 어떤 편안한 상황이 일어나도 죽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담대함이 있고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믿음의 선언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선교를 하러 밀림 지역으로 들어갔다가 아나콘다라고 하는 큰 뱀을 만났는데 그 옆에 있는 걸 모르고 그냥 지나가니까 뱀이 자기가 바로 옆에 오니까 몸을 쫙 감아가지고 이제 꽉 조아가지고 이제 질식을 시켜가지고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살려고 막 발버둥을 치다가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시편 46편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만민 중에 높임을 받을 것이고 온 세계 중에 높임을 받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 말씀이 자기 마음속에 딱 지금 죽어가는 상황에 이 말씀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하니까 정말 가만히 있어가지고 힘을 다 빼고 있으니까 아나콘다가 꽉 조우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게 아마 죽은 건가 보다. 또 색깔도 보니까 아프리카에서 너무 타가지고 이렇게 아마 색깔도 그러니까 맛도 없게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그냥 꽉 조우고 있던 것을 그냥 이거 죽은 시체다 생각하고 그냥 풀고 나갔다 하는 그런 예화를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마음속 이 위기고 생명이 지금 넘어가는 바로 이 순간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는 것은 이 선교사님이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내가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늘 가지고 있으니까 정말 급박한 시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고 그것이 자기를 살리는 힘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시작할 때 어떤 상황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 사자굴에 던지지는 이런 상황이 있었지만은 그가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난 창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도 늘 하던 습관대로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는 이런 기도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런 위기를 모면하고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다니엘은 이 작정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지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이렇게 3일의 새벽 기도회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았죠. 세 번, 세 주일이니까 21일 동안 기도하는 거. 이게 다 이름이 뭡니까? 다니엘 3일의 기도회 이렇게 하는, 다니엘이 작정하고 3일회를 기도했다는 내용이 다니엘서 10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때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구하기 위해서 3일회 동안 21일 동안 작정하면서 기도하는 것, 습관이 그에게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마찬가지로 내가 기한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환상을 내가 보고 꿈을 해석해 드리겠습니다라고 기간을 달라 이렇게 했다는 것은 특정한 어려운 시간이 있을 때는 이렇게 작정하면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이 말은 밤에 철야하면서 작정하는 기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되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가 찾아오면 그때는 우리가 다 같이 작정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몰입해가지고 집중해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역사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장소 문제 때문에 좀 이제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을 텐데, 하나님 우리가 이걸 더 좋은 기회로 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 기회가 우리가 작정해서 기도할 기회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더 온 성도들이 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좋은 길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면 또 더 좋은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서 달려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믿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작정하여서 기도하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날마다 하나님을 대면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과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를 부르셔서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이 정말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선언을 하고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위기를 극복하고 어려움들을 넘어간 것을 보게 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가 날마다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을 만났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온 길을 인도해 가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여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밀한 곳에서 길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예수님 진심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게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다니엘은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를 친구들에게 부탁하고 같이 기도하고 작정하고 온 힘을 기울여서 하나님 앞에 달려나갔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앞에서 불가능한 것이 없사오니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 입술에 날마다 믿음의 약속의 말씀을, 신앙의 말을 우리가 선언하며 달려갈 수 있게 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환경이 점점 어려워지고 환경이 어려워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주시는 믿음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선언을 하고 달려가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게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다니엘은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위기 상황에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대처하였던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훈련을 통해서 믿음의 아버지 근육이 쌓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근육이 쌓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선언하며 어떤 문제도 이기고 나아가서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기회와 도구가 되어질 수 있게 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이런 기도의 삶들이 우리 속에 늘 넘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교회에 부흥을 허락하시고 영적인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음 세대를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해주시옵소서. 또 장소 문제 하나님께서 적절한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환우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